방금 소개한 조례템에 이어서 함께 보면 더 좋은 구성 준비했습니다. 부산하면 뭐다? 네, 축제부터 공연, 대회까지 1년 내내 문화 행사가 끊이질 않죠? 그런데 이런 즐거운 행사 뒤에는 수많은 일회용 쓰레기와 눈에 보이지 않는 탄소 배출까지 어두운 그림자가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문화·체육 관광 행사 ESG 실천에 관한 조례, 세계적인 흐름에 맞춘 필수템이라고요.
네, 전 세계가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는 지금 ESG 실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환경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 수평적 운영까지 생각한 부산형 ESG 실천 가이드라인을 준비 중이고요. 실행 항목과 매뉴얼, 평가 지표까지 꼼꼼하게 세팅해 나갈 예정입니다.
환경을 위한 여러분의 선택, 부산의 내일을 더 푸르게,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